안녕하세요. 이번 달 소띠 운세를 준비했습니다. 이번 달은 특별히 새로운 시작과 기회를 만나게 될 소띠 분들에게 많은 변화가 찾아온다고 하는데요. 기대되시죠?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전체 운세 십일월 소띠 분들에게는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. 올해의 마무리로 가는 시기인 만큼 과거의 어려움이 새로운 가능성으로 바뀌는 순간이 올 겁니다. 이번 달은 계획을 세우고 미래를 준비하는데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. 지난달에 겪었던 고민이나 불안은 조금씩 해소되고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재물운, 재물운도 좋은 편입니다. 안정적인 수익이 예상되며 이번 달은 큰 지출보다는 저축이나 작은 투자가 유리한 시기입니다. 만약 새로 생긴 아이디어나 프로젝트가 있다면 조금 더 분석하고 검토해서 차근차근 진행해 보세요. 큰 투자보다는 작은 실험을 통해 자신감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. 직업운, 직업운도 매우 긍정적입니다. 새로운 일이나 프로젝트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. 중요한 회의나 협상에서도 본인의 의견을 잘 전달하고 동료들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순간들이 생길 것입니다. 직장에서의 인정이 높아질 가능성이 크며 꾸준한 성과가 나중에 큰 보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건강운. 이번 달에는 건강을 조금 더 신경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일이나 인간관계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지만 가벼운 운동과 휴식 시간을 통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체력을 길러야 할 시기이므로 규칙적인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연애운, 소띠분들. 이번 달은 연애운이 꽤 좋은 편입니다. 싱글이라면 새롭게 다가오는 인연이 있을 수 있고 관계 중인 분이라면 더욱 깊은 이해와 애정이 쌓이는 시기입니다. 상대방에게 진솔하게 다가가며 솔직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 달입니다. 이렇게 십일월 소띠 운세를 정리해봤습니다. 이번 달은 특히 실용적이고 신중한 태도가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차근차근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달에도 좋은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.